오천 포인트가 십오만 포인트가 될 기회를 없애버려.
없애버린 게 아니라 뭐 보니 사고죠. 인생은 어떻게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내일 컨텐츠를 <laughs> 예고 드릴게요.
하필 슈뢰딩거가 오늘 터지네 키키키키키.
어, 내일 컨텐츠는 죄송하지만 이렇게 좋아하실 건 아니에요. 우리의 그 장기 컨텐츠, 어, 장기 컨, 장기 컨텐츠 새로 시작하는 날이잖아요.
역배 정산하면 약 삼십만 포인트인데 껄껄껄 춤만 춰. 내 포인트.
아, 일단 춤은 추셔도 됩니다. 즐거운 건 여기까지니까. <laughs> 저희가 알트 에프 포를 엔딩을 보기로 했는데, 알트 에프 포를 엔딩을 보기로 했는데, 그 김세아가 <laughs> 알트 에프 포 너무 어렵다.
선생님들 계약서를 잘 읽어보셔야죠.
본인 쓰리디 멀미가 심하다. 라 그래서 점프킹으로 장기 컨텐츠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점프킹 엔딩을 볼 거고요. 점프킹. <laughs> 점프킹 볼 때까지 켜낭을 할 거고요.
뭐, 뭐, 뭐야?
그 삼십 분은 충만히 항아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뭐야? 뭐, 뭐야? 뭐, 뭐야? 뭐, 뭐야?
네.
뭐, 뭐야?
아, 아, 이제 저희가 자기 그렇게 하기로 출연자랑 약, 약속이 되었기 때문에 저희, 자, 아니요, 아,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아이, 뭐, 뭐, 뭐야? 뭐, 뭐, 뭐야?
무슨 말씀 하시는 겁니까?
뭐, 뭐, 뭐야?
저, 내일은 이제 그래가지고 저스트 채팅 시간도 없이, 아니, 아, 아야, 아야, 아야,
뭐야?
에이엔티 키키키키키키.
저스트 채팅도 없이, 그냥, 아, 저 챗도 없이 바로 시작해서, 아, 바로 점프킹 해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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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점프, 아니.